손흥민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반짝이는 눈망울, 떨리는 목소리. 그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 한마디는 그동안의 모든 영광보다 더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여름 내내 토트넘의 한국 투어 동안 그는 항상 구단을 대표해 목소리를 냈습니다. 국가대표 주장일 뿐만 아니라 아시아 축구의 살아있는 전설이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손흥민은 단연코 아시아 축구 역사상 최고의 선수입니다. 그런데 토요일 아침 서울의 아이씨에프 쇼핑몰에서 누구도 예상치 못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과의 십 년 여정을 마무리하겠다고 공식 발표한 것입니다. 유로파리그 우승을 기념해야 할 친선 경기, 뉴캐슬과의 일전은 어느새 눈물의 작별 무대로 바뀌었습니다. 스퍼스라고 적힌 검은 셔츠를 입고 나타난 손흥민. 새 감독 토마스 프랭크 옆에서 사진을 찍고 마이크 앞에 선 그는 조용히 말을 꺼냅니다. 이번 여름 저는 구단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커리어에서 가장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토트넘에서 십 년을 보냈고 이곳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다고 느낍니다. 새로운 도전이 필요합니다. 구단이 저의 결정을 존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 토트넘에 좋은 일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스물세 살 영어 한마디 못하던 청년이 어느덧 십 년 후 성숙한 어른이 되어 북런던을 떠나게 된다는 그의 이야기. 그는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해해 주길, 존중해 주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그는 감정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말을 멈추고 손으로 얼굴을 가리며 참는 순간들. 그리고 결국 끝까지 용기 내어 영어로 직접 모든 발표를 마무리했습니다. 저 역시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아직 그의 다음 행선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최근 토트넘과 엘에이에프씨 사이의 협상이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토트넘 유니폼을 입는 경기는 바로 이번 주말 서울에서 열리는 뉴캐슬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미국 월드컵은 제게 마지막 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환경, 새로운 리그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박지성이 길을 열었다면 손흥민은 그 길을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달리기만 한 것이 아니라 폭발적인 임팩트를 남겼습니다. 이제 우리는 묻게 됩니다. 손흥민의 뒤를 이을 자는 누구인가요? 아시아의 빛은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곳이 하나의 시대가 마무리되는 지점일까요? 손흥민은 떠날 수 있지만 그가 남긴 유산은 아주 오래도록 아시아 축구에 남아 있을 것입니다.